어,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인천공항에 나와 있고요. 상하이 푸동으로 가고 있는 길입니다. 좀 이따 상하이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WEE 엑스포 참관을 위해서 중국 상하이로 왔는데요. 큐알코드를 찍고 지금 엑스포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WEE 엑스포에 나와 있습니다. 그 현장에 지금 들어가고 있어요. 어, 엑스포가 굉장히 넓고요. 사람들이 무척 많습니다. 각종 승강기 부품, 회사들이 전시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보이시는 이 승강기, 이 엘리베이터는 실제로 중국에서 요즘 되게 굉장히 핫한 트렌드인 가정용 엘리베이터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전시를 걷다 보면 가정용 엘리베이터가 굉장히 많이 보이고 있어요. 가정용 엘리베이터 지금 한번 같이 보러 가시죠. 제가 와본 첫 번째 부스는 이런 홈 리프트 전시관입니다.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사람들이 직접 이런 홈 리프트를 탑승을 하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 지금 홈 리프트를 탑승하려고 줄을 서서 대기하고 있어요. 我可以拍摄，在里面可以拍摄是吗？ 아, 엘리베이터 안에 들어왔습니다. 노래도 같이 나오면서 어, 탑승감이 되게 좋습니다. 홈 리프트 전시 정말 너무 재밌었습니다. 그럼 저는 다른 전시관으로 가볼게요. 슝.
그러니까 선택을 할 수 있어. 내가 이거 할 거야. 어, 이거 할 거야. 응, 먼지. 응, 먼지 이거?
<laughs>
어, 야, 不要.
对，如果需要更换。
어, 不要,不要.
굉장히 열심히 구경하고 계신 저희 매니저님들입니다. <laughs> 지금 여기에 보이는 부분들은 엘리베이터 시스템 관리를 해주는, 여기에도 보이시는 것처럼 되게 다양한 부품들에 대해서 공부를 할 수 있습니다. 저희의 모습이 직접 나오고 있어요. 버튼 상단에 이렇게 직접 제 모습을 확인할 수 있는 이런 부품들도 있고요.
내가 너라면 이렇게 찍지. 여러분, 로프가 이렇게 종류가 많은지 몰랐죠? 여기는 WEE 엑스포 걸랑요?
지금 이렇게 되게 신기한 엘리베이터 로프들을 구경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 종류가 굉장히 다양하고요. 저는 지금 모나 드라이브라는 업체 부스에 들어왔고요. 중국에서 일, 이 위를 다투고 있는 굉장히 큰 권상기 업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어디서 오셨어요?
아, 저희 한국에서 이렇게 왔어요.
네, 한국 업체
한국말 너무 잘하시네.
아,
제가 유학 갔다 왔어요. 현대 엘리베이터 저희 현대 너무 관심 많은데 하고 싶은데 방법이 없어.
아, 정말로요? <laughs> 어, 정말 신기하고 놀랍고 새로운 전시물들이 많아서 시간이 가는 줄도 모르게 즐겁게 참관을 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여기서 보고 들은 것들을 한국 임직원들에게 공유하여 저희 글로벌 시장 확장에 이바지하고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장영석 담당님이랑 같이 있는데요. 인사 한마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현대엘리베이터 전략 담당을 맡고 있는 장영석 상무부입니다.
이번 전시회를 본 소감이 어떠신가요?
당사가 현재 중점 전략으로 갖고 있는 것도 중장기적으로 근본 경쟁력을 강화하기 위해서 글로벌 소싱을 확대하고 있는데요. 향후로는 우리가 근본 경쟁 강화를 위해서 어떤 아이템을 더 도출할 수 있는지를 많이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전시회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내일이 이제 다시 한국으로 돌아가는 날이에요. 돌아가기 전날에 제가 가방에 어떤 물건들을 챙겨왔는지 What's in my bag 콘텐츠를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노트북이에요. 아무래도 여기서 업무를 좀 봐야 되기 때문에 회사 노트북을 챙겨왔습니다. 귀여운 곰돌이 스티커도 붙여 있어요. 그 다음으로는 제 다이어리인데 보시면 time tracker 다이어리거든요. 이거를 저는 정말 잘 쓰고 있어요. 갓생 살고 싶어 하시는 분들에게 강추를 드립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가 들고 다니는 파우치인데요. 일본에서 산 건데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 친구도 너무 귀여워서 택도 안 떼고 이렇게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제 What's in my bag 영상이었고요. 그러면 안녕! 这里不是电梯那个
电梯楼上，楼上三楼。
네, 여기 아닙니다. 삼 층이라고 하는 것 같거든요. 한 층 더 올라가야 되는.